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뀌었은즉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이 시간에는 더 좋은 소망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레위지파의 제사장들보다 멜기세덱의 우월성을 입증한 히브리서 저자는 이제 오늘 본문에서 레위지파 제사장직의 또한 한계를 입증하고 그보다, 그것보다 우월한 계열에 속한 제사장의 필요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만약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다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었느냐라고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것은 레위 지파 제사장들은 온전하게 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반면에 이제 새로 세울 한 제사장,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세워진 다른 한 제사장은 완전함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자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자를 세우겠다라는 것이죠. 십이 절 말씀은 십일 절 말씀에서 지적된 레위 지파의 제사장직과 율법 사이의 그런 밀접한 관계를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제사장 직분이 바뀌면 율법도 바뀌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레위 제사장직은 근본적으로 모세 율법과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제사장직의 변화는 어, 필연적으로 율법의 변화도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만약 레위지파 제사장직이 어, 한시적인 목적으로 제정된 것이라면 율법 자체에도 동일한 원칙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즉 레위지파, 레위지파가 완전한 제사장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만 한시적으로 한시적이고 또 모형적이며 예표적인 그런 직분이라면 율법 역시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모형적이고 예표적인 성격을 띠고 있는 율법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에는 율법은 새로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새 제사장 직분에 맞는 새로운 율법이 율법으로 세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속한 유다 지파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새로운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레위 지파가 아닌 새로운 지파, 유대 지파에서 출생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의 왕적 메시아 신분을 위한 것이죠. 왕, 멜기세덱과 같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지기 위해 왕의 계통, 다윗 왕의 계통인 유대인으로, 유대, 유다 지파로, 유다 지파로 태어나셔야 했습니다. 저자는 그런 예수님을 우리 주님이라고 마치 신앙 고백을 하는 표현으로 그렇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은 아론 계열이 아닌 멜기세덱 계열의 다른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고 이렇게 자기는 확신한다. 레위 계통이 아닌 것을 다른 계통으로 태어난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새로 세우신 그 제사장임을 확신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 말씀은 레위 자손의 제사장들은 육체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따라서 그렇게 되었지만 예수님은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서 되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아론의 제사장직은 죽음에 의해서 죽, 죽으면 다음 사람으로 계승되고 또 그 사람이 죽으면 또 그 다음 사람으로 계승되는 그렇게 그 원리를 따라서 계승되는 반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은 그가 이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속적인 것, 즉 예수님은 영원한 제사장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십칠 절 말씀에서 이제 시편 백십 편 사 절 말씀을 인용함으로써 마무리합니다. 어, 멜기세덱에 대해서 언급한 구약 성경 말씀이 어, 창세기 말씀과 어, 이 백십 편 사 절 말씀입니다. 너는 영원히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른 제사장이다.
어, 저자는 이 시편 말씀이 바로 예수님의 영원한 제사장직을 확증해 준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서 다 따로 세울 완전한 완전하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백성을 완전하게 할 수 있는 온전한 제사장이다라고 그렇게 확신하면서 이 시편 백십 편 사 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는 한편으로 또 다른 한편으로 이런 형식의 어, 문법을 어, 문구를 따라와, 따와서 한편으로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이런 형식에 따라서 두 가지를 대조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율법의 연약함이고 다른 하나는 율법의 무익함입니다. 율법도 가치 있는 기능을 수행하지만 그 자체만으로는 생명과 활력을 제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율법은 아무런 가치도 없는 것은 아니지만 율법 그 자체만으로는 사람들을 완전케 하지 못하므로 또한 무익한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어, 율법의 어, 연약함과 무익함 때문에 어, 율법은 폐지된 것이죠. 저자는 율법의 폐지 사실이 너무, 너무도 중대하기 때문에 십구 절 말씀에서 그 이유를 다, 어, 다시 한번 반복해서 설명합니다. 삽입절, 그 괄호로 표시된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라고 하면서 율법의 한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듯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어, 그렇기 때문에 율법은 한계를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더 나은 소망, 더, 더, 더 나은 소망이 있는 것은 연약함과 무익함으로 인해 이전 계명으로 이루지 못했던 목표인 모든 사람들, 모든 백성을 완전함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자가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더 좋은 소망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완전한 의가 되셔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완전함으로 이끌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완전함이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완전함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완전하게 된다는 것은 곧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그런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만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새로운 한 제사장 예수님만이 이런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레위 제사장은 어땠습니까? 해마다 속, 속죄제를 드렸어야 했죠. 어, 영원한 제사가 아니라 해마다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드려도 결국은 그렇게 반복한다는 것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완전히 해결할 수 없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회복시켜 줄 수 없는, 어, 온전하게 할 수 없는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한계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 단번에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서 모든 의를 이루셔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자들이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구약의 제사제, 제사제도와 율법은 장차 있을 완전한 것의 예표적이며 모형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제도와 율법은 한계를 가지고 있죠. 그 자체가 완전한 것이 아니라 모형이기 때문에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옛 율법이 아닌 새롭고 영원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게 되어 하나님과 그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전 것보다 더 좋은 더 좋은 소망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가 믿어야 할 유일한 대사, 믿음의 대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신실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를 완전케 하시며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오니 이 시간도 우리를 만나 주시고 만져 주시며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걸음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